오늘 나와 여러분이 이천이십오 년도 첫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는데 시편 백사십육 편을 묵상을 했습니다. 근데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 또한 복을 받게 될 사람이 누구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백사십육 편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 또한 가장 큰 복을 받을 사람은 야곱이 섬겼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고, 그러니까 자기를 도와줄 자로 삼고, 그 다음에 그 야곱이 섬겼던 여호와 하나님에게 자기 삶의 소망을 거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고 복을 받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의 하나님, 특별히 성경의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야곱이 섬겼던 여호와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뭐 아브라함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많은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이 섬겼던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여러 방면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잖아요. 근데 야곱이 섬겼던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나타내주고 있어요. 자, 육 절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시작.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네, 거기까지. 야곱이 섬겼던 하나님, 야곱이 섬겼던 여호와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지으신 전지전능한 창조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이 세상 모든 것을 지금도 홀로 통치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앞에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치고 정말 막막하더라도 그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내게 권능의 손을 딱 한 번만 펼치시면 끝이라는 거예요, 게임은. 그러니까 이 세상의 권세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사람의 손에서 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위에 계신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역대상 이십구 장에서는 이 창조주 하나님, 바로 야곱의 하나님을 좀 더 쉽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역대상으로 가보세요. 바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창조의 그 능력이 어느 정도까지인지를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구약성경 육백오십사 페이지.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부와 기가 주님께로 말미암고 사람을 낮추는 것과 높이는 것과 존귀하게 하는 것과 천하게 하는 것이 주의 손에 달렸다고 그랬어요. 오늘 야곱의 하나님은 바로 전지전능한 창조주세요. 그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도 일 년 동안 여러분을 귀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시고 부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여러분의 소망 가운데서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바로 야곱이 믿었던 하나님은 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홀로 주관하신 주권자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자녀를 이끌어 가실 거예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 야곱의 하나님에게 도움을 삼으며 그 다음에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는데 그 야곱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다시 시편으로 넘어가 보겠어요. 자, 시편 백사십육 편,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육 편 육 절 시작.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한번 따라합시다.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분. 시작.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분.
그 진실하다는 말은 뭐냐면 한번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시면 그 약속을 붙들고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면 하나님께서 그 성경에 기록된 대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야곱이 에서의 칼날을 피해서 하란으로 도망갈 때 하란까지 팔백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도망가는 중에 베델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지금부터 너희 후손 가운데서 메시아 예수를 오게 할 것이다. 너희 후손들을 내가 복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네가 팔백 킬로미터라는 그 거리를 가는 동안, 그 다음에 하란에서 있는 동안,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동안 나는 절대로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을 하셨어요. 늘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지금 이, 이 말씀을 여러분이 믿으세요.
아멘.
네, 나 너 떠나지 않을 거야.
아멘.
버리지 않을 거야. 내가 너 지켜줄 거야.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것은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란까지 동행을 하셔요. 그리고 나서 이십 년간 거기서 머무는 동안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십 년이 딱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시는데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축복을 해요. 그리고 나서 돌아오는 동안에 많은 위험이 있었지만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를 지킬 것이야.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야. 내가 너와 동행하실 것이야. 이 약속을 믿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자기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고 소망을 두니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서 놀라운 은혜를 많이 보여주실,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은 여덟 명의 아들을 낳는데 한 아들만 선민으로 선택받았어요. 또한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두 아들을 낳는데 야곱만 선택을 받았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야곱은 열두 아들에다, 아, 아들에다가 딸을 낳는데 몽땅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어요. 한 사람도 버림받은 자가 없다 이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여러분 가정의 남편과 아내와 자녀와 손자, 손녀 모든 자가 전부 다 하나님 백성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는 그런 은혜가 얼마나 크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의 믿음의 사람이 많이 있었지만 자기 태에서 난 모든 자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자는 바로 야곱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를 통해서 얼마나 큰 복이 흘러가겠냐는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가 흘러가겠냐는 거예요. 왜? 야곱이 믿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통치권을 가지신 분이고 사람을 천하게도 만들 수 있고 귀하게도 만들 수 있고 사람을 높게도 할 수 있고 낮게도 할 수 있고 자기가 원하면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멘.
그런데 나와 여러분은 이스라엘 백성의 선민보다 더 높은 단계의 하나님 백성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멘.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왜? 제 문제가 해결이 안 됐으니까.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제 문제가 해결돼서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 눈에 가슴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귀중한 자녀라는 거예요.
아멘.
이 귀중한 자녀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야곱을 축복한 것처럼 너희들을 축복할 거야.
아멘.
내가 야곱을 지킨 것처럼 너희들을 지켜줄 거야.
아멘.
그러니까 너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나에게 도움을 구하며 나에게만 소망을 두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야곱이 믿고 의지했던 그 창조주 하나님, 또한 약속을 신실히 지키는 그 하나님을 찾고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찾겠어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서부터 여러분 십 절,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은 보석이에요. 보석. 예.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시작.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노라.
같이 읽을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믿으시면 아멘하세요.
아멘.
지금 오늘 들었던 이 말씀을 여러분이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면서 이 말씀이 정말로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어요. 야곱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 그 하나님은 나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녀로 선택하시고 나를 싫어 버리지 않는다.
아멘.
나와 함께 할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 동안 이천이십오 년도 살아가는 동안 여러 일을 만나지만 하나님이 의로운 오른손, 강한 의로운 손으로 여러분을 건져내 주실 것이고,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과 동행할 거예요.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찬송가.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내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눈에 안 보여요, 여러분. 말씀을 붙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오늘 야곱이 섬겼던, 야곱이 의지했던 하나님 우리 소개받았어요. 그 하나님을 붙들고 여러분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을 거예요. 우리 이 시간 한 삼 분 정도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